네.
새로운 난실에 오니까 좋아요?
어우, 너무 좋아요.
근데 요번에 오면서 두 칸 쓰는 거잖아.
네. <laughs> 네.
근데 두 칸도 꽉 찼어.
두 칸 꽉 찼어요.
예, 밑에까지 오고.
어떡하면 좋아.
어? 그 어떻게 한 칸에 어떻게 다 있었어?
네.
<laughs> 그게 참 이해가 안 되네요.
아, 그러니까. 진짜 이해 안 됐어요.
어.
여기 꽉 찬 거 보고.
아니, 한 칸도 그 잘한다 이렇게 싶었는데 두 칸이 이렇게 꽉 차 있어.
<laughs> 예. 예.
어디 난초 숨겨놓고 키웠었나 보네.
그러니깐요. 바닥에 있고 하늘에 있고 막 그랬었나 봐.
<laughs> 막 그냥 벽에 걸어놓고.
예. 공중에 있고 너무 예쁘죠?
아, 꽃들이 참 이쁘게 잘 폈습니다. 우리 샘물님처럼 아주 이쁘게 난초들이 잘 폈어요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음.
키우고 싶은 난초 이제 실컷 키워도 되겠다.
어, 맞아요.
그게 최고 좋죠.
예예예예예. 왜 우리 집 장만했을 때보다 더 좋은 거 있죠?
그래?
<laughs>
<laughs> 애 낳았을 때보다 더 좋아요?
우리 두 아들보다 아 얘네들은 내 다 딸들이에요.
딸들이야 이건.
<laughs> 예.
<laughs>
아.
야, 금모단 밭이 이렇게 쫙 돼 있네.
네.
그래도 맞아, 나한테 하나 팔기로 했잖아.
예, 그래서 지금 고르고 있어요.
<laughs> 고르고 있어서 못 골라서 골랐구나.
예. 뭐를 해야 되나. 예예예.
아, 우리 샘물님 금모단은 좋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참 그런 명성을 얻는 게 중요하잖아요.
<gasps> 어머나. 네.
난초를 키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잘 키워갖고 시장에서 명성을 얻는 게 중요해.
네네. 네.
두엽류들도 많이 모아놨네요.
네. 모아 놓으니까 진짜 많네요.
네, 이쪽은 이제 두엽밭.
네. 두엽으로.
작년에는 천종도 드리셨죠?
네.
어신도도 드리고 천종도 드리고.
어신도. 애기가 많이 컸어요.
그러니까 그때 살 때 부담스러웠는데 지금은 어때?
예. 어우, 그러니깐요. 어. 아유, 부담이 왕기쁨으로 왔죠.
야, 그러니까 모든 투자는 항상 부담스럽고 설비 투자한 이후로 turnaround 될 때가 있죠.
예. 그런 네, 맞아요.
turnaround 될 때 기쁨이 오는 거지 투자는 이 악물고 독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.
음. 음.
예, 하지만 그 가치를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품질 파악을 잘 해서 이게 이제 노후에 이제 이걸로 이제 유럽에 수출해갖고 먹고 살 건데.
네네. 음. 맞아.
<laughs> 이제
<laughs> 유럽에 수출하고 제가 유럽으로 놀러도 가고.
그럼 아니지, 뭐하러 가.
예예예.
유럽 가봐야 그럼 사실 볼 것도 없어.
아, 유럽에서 오게 할까요? 응. 네네.
그 뭐 문화재야 뭐 인터넷 치면 다 나올 수 있는 건데 이런 희귀난초는 직접 와야지만 볼 수 있는 거고 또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종자 전쟁을 해갖고 다 걷었기 때문에 어디 가서 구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것들이에요.
어, 맞아요. 음음음음. <laughs> 네.
정말 희귀한 것들입니다.
아유. 네.
이렇게 루비가 열리죠.
음. 진짜 제 백모단 끝이에요. 그치 비둘기 핏빛이라는 거.
그러니까 루비 중에서도
예, 제가 너무 예뻐 가지고. 예.
알파 오메가 루비네요.
어, 너무 예뻐.
와, 진짜.
그래 가지고 제가 막 예.
이래서 시미즈 백모단이 시미즈 백모단.
예. 예예예.
야, 대단합니다.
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도 이거 뿌리 너무 예쁘다고 막 말씀드렸던 거예요.
그러니까. 그래서 원래 명감 상단에 있는 난초들이 이렇게 메가 루비가 나와요.
음.
그냥 루비근이 아니고 메가 루비.
어. 진짜 건강해 보여. <laughs>
그럼 입맛은 왜 다셔요?
볼 때마다.
<laughs>
<laughs> 침이 꿀꺽, 내 건데도 꿀꺽 하는 건 뭘까요?
본인 건데 뭐 난초 보면서 입맛을 다셔.
예.
<laughs> 자, 우리 새난실로 오신 우리 샘물님 난실 구경 잘했습니다.
<laughs> 아, 네, 감사합니다.
난초 이쁘게 잘 키우시고요.
네.
올해도 난초TV
네.
아름다운 목소리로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
네. <laughs> 네.
아, 그 소음 누구야?
<laughs> 이중창.
소음.
<laughs>